사장님, 새로운 외국인 노동자가 왔습니다. 그래? 어떤 놈들이야? 제 옆에 있는 애는 따비고 그 옆에 애는 뚜비입니다. 일을 졸라 잘한다고 소문났습니다. 그래? 그럼 월급은 얼마 줘야 돼? 애들은 일반 노동자들의 반만 주면 됩니다. 그래? 아주 좋은데? 일도 잘하고 월급도 반만 줘도 되고. 그런데 애들이 약간 하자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 애들 불법 체류자야? 그건 아니고 애들이 우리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그 정도쯤이야. 가르치면 돼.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또 뭔데? 빨랑 말해. 따비, 사장님한테 인사해. 네가 사장이냐? 잘 부탁해. 이 새끼 지금 나한테 반말한 거야? 한국말을 속성으로 배워서 말이 짧습니다. 뚜비도 사장님한테 인사해. 씨발, 왜 꼬라보냐? 눈 안 깔어 새끼야. 이 새끼 지금 나한테 욕한 거야? 그게 한국말 배울 때 욕쟁이 할머니 가게에서 배워서 욕만 할 줄 압니다. 그게 친근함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면 괜찮아. 일 잘하고 월급도 반값인데 어차피 나랑 마주칠 일도 없을 텐데. 그럼 작업시키겠습니다. 쉬지 못하게 하고 졸라 빡세게 시켜. 아, 이제 퇴근해야겠다. 야, 잠깐 기다려. 문 닫지 마, 새끼야. 다행이야. 겨우 탔네. 야 사장, 오랜만이야. 이 새끼들 사장을 보면 인사를 해야지. 어? 씨발, 엘리베이터가 왜 이래? 뭐야, 불이 나갔잖아. 망가진 거야? 이제 불이 들어왔네. 근데 안 움직이네. 야, 신입들 어떻게 해봐. 가만히 있지 말고. 야 사장, 너 얼굴이 더 좋아졌다. 너만 좋은 것만 처먹냐? 얘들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고 했지. 야 사장, 우리도 고기 사줘. 그리고 이 새끼는 반발만 짓거린다고 했지. 너 지금 또 꼬라보는 거냐? 이 새끼는 욕만 짓거리고. 야, 나 너희 사장이야. 조심해서 말해. 야 사장, 일이 너무 빡세. 네가 한번 해봐. 야, 눈 깔아. 안 깔아? 뒤지고 싶냐? 그만해라. 안 그러면 둘 다 잘라버린다. 뭐라고? 일을 줄여준다고 사장? 너 오늘 항문 열리게 해줄까? 너희들 내 말 알아듣지? 일부러 그러는 거지, 새끼들아. 야 사장, 여기 밥이 너무 구려. 고기 좀 줘. 치사하게 너만 처먹지 말고. 황 눈알을 뽑아서 과실주 담가줄까? 까, 아니면 깍두기 담가줄까? 나 진짜 화났다. 그만해라. 야 사장, 우리도 일요일엔 쉬자. 양말 빨 시간도 없어. 너 나빠. 혓바닥을 뽑아 롤케이크 만들어줄까? 초밥을 만들어줄까? 이 새끼들 말에 반응하지 말자. 그러면 닥치고 있을 거야. 야 사장, 더 이상 비닐하우스에서 못 살겠어. 벌레가 졸라 많아. 네가 한번 살아봐. 머리털을 확 벗겨서 햇볕에 말려줄까? 야 사장, 야근 좀 그만 시켜. 너 노동청에 확 신고한다. 항문을 열고 내장을 꺼내 순대 만들어줄까? 제발 나 좀 꺼내줘. 부탁이야.